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 3D 운전교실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. 제가 이거 그 앞에 게 날라가서 뒤에 게 다 날라가서 지금 찍고요. 제가 그거 앞에 나오는 영상은 미리 찍어 놓은 겁니다. 어쨌든 멀티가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. 이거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. 뭐야? 네, 이제 여기다가 이거 이름을 친 다음에 들어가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들어가서 하면 됩니다. 자, 이제 이거 들어가서 할게요. 네, 잠시만요. 네, 여기 들어와서 하겠습니다. 자, 미리 찍어 놓은 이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른 곳에서 시작이 되고요. 한번 멀티가 업데이트가 되는 겁니다. 제가 나중에 라이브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이거 어디에 있는 거야? 합류는 산길에 가 있네요. 이거 상위 안 나오는 버그가 있네요. 별 이거 나와야 되는데 뭐 버그인 것 같네요. 네. 일단은요, 제작자님께서 여기에, 오, 잠시만요. 이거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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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
빨리 가, 빨리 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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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거 자자자자. 오케이. 제가 얻었습니다. 자, 그리고 다른 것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 맨 밑에 방 나가기가 있어요. 이거 누르면 나가집니다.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나가지고요. 다른 방으로 들어가서서 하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